서포트 열차는 어디 있나? 으, 말해줄 수 없다. 말해줄 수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요. 저도 몰라요. 아, 이런. 꼭 찾고 말겠다. 크라크라 크라크라.
여기를 보세요. 얼짱각도 등등.
안녕하세요, 하하키즈토이입니다. 저는 하하 아빠고요. 오늘 함께 살펴볼 장난감은 짜잔! 파워레인저 트레인포스 악당들이죠. 흑철장군 슈바르츠와 크로우 피규어들인데요. 떼샷으로 보니까 좀 그럴싸하죠. 자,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일본에서만 발매된 장난감인데, 자, 소재는 고무 소재로 되어 있는 피규어예요. 자, 일본 라벨 붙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게 연질 소재로 되어 있어서 쉽게 말해서 고무 소재인데, 자, 여기 가까이 보시면은 슈바르츠 장군 얼굴이 아주 섬세하게 찍혀 있어요. 자, 지금 트레인포스에서 이 흑철 장군이 계속 등장하고 있는데, 자, 가슴에 새겨진 장미꽃 문양과, 자, 디테일이 엄청 뛰어나죠? 자, 뭐 물에 들어가서 어, 가지고 놀아도 뭐 쉽게 망가지거나 할 장난감은 아니라서, <laughs> 자, 뒤쪽 보시면 망토도 <laughs> 뭐 일체형이에요. 일체형. 몸에 딱 달라붙어 있죠. <laughs> 자, 이거 뭐 가동률은 다 포기하고 팔만 움직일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<laughs> 목도 안 돌아가고 허리도 안 돌아가고, 자, 다리 부분도 안 돌아가죠. <laughs> 자, 요렇게 그냥 잡고 가지고 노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거는 이제 잡몸이죠. 잡몸. 자, 간부와 함께 등장하는 크로우 잡몸인데, 이 슈트 디자인이 멋있어서 그러는지 쫄인데도 피규어로 출시가 됐습니다. 자, 아마 이게 파워레인저 시리즈 최초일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라벨 일본어로 되어 있죠. 자, 일본에서만 발매된 피규어예요. 자, 뭐 언뜻 보면은, 자, 의상이 뭐 어디 가서 간부라 해도 뭐 믿겨질 만큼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, 크로우 등장할 때마다 요런 식으로, 자, 중절모에다 손을 얹고 멋있게 등장하죠. 두둥 두둥. 자, 요거는 자, 허리 부분도 움직여져요. 자, 대신 이제 머리랑 뭐 다른 부분은 다 움직여지지 않아서 손으로 진 채 가지고 놀 수밖에 없습니다. 트레인포스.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소프비 피규어들 트레인포스 일 호부터 오 호까지 살펴봐 드렸었죠. 자, 이거와 같은 시리즈로 나온 장난감이, 자, 슈바르츠 장군이랑 잡몸 크로우까지인데, 자, 요거 한꺼번에 가지고 놀면 아주 재밌을 것 같죠? 어, 물에 가지고 들어가도 전혀 망가질 일 없는 장난감이어가지고 역할놀이 하면서 가지고 놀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아하, 파워레인저 서포트 열차는 어디 있나? 으, 말해줄 수 없다. 말해줄 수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요. 저도 몰라요. 아, 이런. 서포트 열차는 어디 있나? 꼭 찾고 말겠다. 크라크라 크라크라.
여기를 보세요. 얼짱각도
짜잔! 자, 요렇게 모아서 보니까 좀 그럴싸하죠? 자, 트레인포스 대 흑철장군 슈바르츠와 잡몸 크로우까지 아, 집단 패싸움을 <laughs> 재현해 볼 수가 있을 텐데, 자, 크로우 근접해 가지고 살짝 보여드릴게요. 자, 뭐 프린팅은 뭐 그닥 썩 좋은 편은 아닌데, 아, 고무 소재에다가 인쇄를 한 거라서 그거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크로우 크로우 나의 주먹을 받아라! 이야! 푹, 우와! 두둥. 트레인포스에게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어, 쫄병들입니다. 쫄병 악당들. 크로우, 내 주먹을 받아라! 이야! 푹! 띵! 아야! 아우, 손가락아! 자, 이거 간부죠, 간부. 트레인포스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너무 강한 악당이에요. 트레인포스 후반부에 흑철장군 슈바르츠가 뭐 남다른 그 반전이 있다고 하는데, 오, 트레인포스 지금 방영되는 거 잘 보고 계시죠? 슈바르츠 장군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, 어떤 반전이 있을지, 자, 잘 챙겨 보시면은 알게 되실 거예요. 자, 지금까지 일본에서만 발매가 된 연질 소재로 된 흑철장군 슈바르츠와 잡몸 크로우 소프비 피규어 같이 보여드렸는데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고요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